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엑세스바이오 방송 드릴 건데요. 코드번호 950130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제 탈출을 좀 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사실 이제 대응 방법이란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일단 엑세스바이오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고, 또 이제 유행을 잘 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단키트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 백신 보급률이 높아지면은 줄어들고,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지면 다시 올라가고, 이런 형태를 자꾸 패턴을 반복적으로 띄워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차트상도 굉장히 좀 급등락이 심하게 이렇게 심한 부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저번에 오늘 이제 좀 떨어졌는데도 우선적으로 2만원대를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일단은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관계에서 좀 들어왔네요. 기관의 금융투자 쪽에 좀 들어왔고, 외국인이 좀 많이 매도를 했어요. 근데 외국인 매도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아래에서 물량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가 이제 팽이 차트로 마감이 됐죠. 중립적인 신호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제 <clears throat> 엑세스바이오가 이제 팜젠사이언스가 어제 상한가 갔죠. 이거 한번 내용 먼저 한번 살펴보고 차트 분석이랑 이런 부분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그 엑세스바이오가 팜젠사이언스, 엑세스바이오, mRNA 백신 바이오시밀러 공동개발, 이 공동개발이 뭐 최초라고 하는데요. 일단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여드릴 부분이 이번 MOU는 팜젠사이언스와 엑세스바이오가 백신 개발 비용을 투자해서 아이비파마의 코로나19 mRNA 바이오시밀러 백신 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품목 허가를 완료한다는 내용이 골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3사는 이제 코로나 백신의 원활한 공급을 통해서 전세계 백신 수급 불균형 해소를 목표로 전략적 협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사실 이제 진단키트라는 게 자가진단이잖아요. 이게 어쨌든 일반적으로 내가 직접 진단을 해서 내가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어쨌든 진단키트 부분에서도 FDA 승인을 받은 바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횡보가 좀 기대는 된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 팜젠사이언스는 이번 프로젝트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전문가인 아이비파마의 기술개발 최고 책임자 사파라즈 나이지 박사 주도로 개발된 세계 최초의 mRNA 코로나 백신 바이오시밀러 후보 물질에 대한 투자인데요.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투자 그 MOU를 협력을 해서 체결을 했다라는 거는 추가적인 이제 그 진단키트 이외에도 어쨌든 간에 요런 백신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좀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를 좀 올리겠다 이런 좀 의지로 보여주는데, 사실 이제 엑세스바이오가 신뢰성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신뢰도가 이제 좀 많이 떨어져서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불확실성으로 인한 주가 하락 흐름이 계속 이어갔던 부분이 있는데, 다시 한번 이게 사실 저는 좀 이 엑세스바이오가 좀 장난치나 이런 생각도 사실 했거든요. 이러다가 여기서 지지해주고 분명히 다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긴 하는데, 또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갔다가 다시 올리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완전 좀 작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목표가로 2만원, 이 2만원대에서 5거래일에서 7거래일 정도만 좀 기다려 보시고, 5거래일에서 7거래일 정도 만약에 정배열 형태로 횡보를 한다라고 한다면 목표가 25,000원을 잡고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25,000원까지는 도달할 수 있고, 25,000원이 딱 121선, 61선에 이제 딱 그 지점에 있기 때문에 25,000원 선 뚫어주면 다시 우리 한번 30,000원의 빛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들고요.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그 하반기 때 아직까지도 코로나 확진자가 2,000명이 계속 넘어요. 국내에만 2,000명이 계속 넘고요. 해외에도 코로나 보시면 백신 현황 같은 거를 한번 항상 보셔야 돼요. 이렇게 백신 현황. 이거는 검색하시면 돼요. 코로나 백신 현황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보시면 세계 현황을 한번 볼게요. 이 2차까지 완전 접종이 32%밖에 아직 3분의 1 정도밖에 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진단키트 보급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델타 변이나 이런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완전 접종을 하더라도 똑같이 또 코로나 감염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이제 시간이 3개월에서 6개월 이렇게 흘러가면은 백신 맞았던 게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패턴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진단키트 수요는 제가 봤을 때는 말씀 항상 드리지만 내년까지 활발하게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제 진단키트 이제 끝났어요 이런 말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계속 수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 부분을 좀 믿고 같이 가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어제 이제 방송 드렸는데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어제 성님 이제 존버 성공인데 이번이 마지막 탈출 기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셨고, 그래서 탈출하셨다라는 건가?
네, 안녕하십니까.
탈출하셨으면은 축하드립니다, 성님. 그리고 우연히 드디어 가긴 하네요. 절대 안 갈 줄 알았는데 믿고 갈게요. 네, 엑세스바이오는 제가 1년 넘게 방송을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되게 막 애증이 좀 많은 종목이긴 해요. 마음도 많이 아플 때도 <laughs> 있었고, 그런데 어쨌든 간에 딱 타이밍이 있어요. 아래 저점 바닥권 딱 찍었을 때가 그 상승 타이밍이 항상 있었어요, 엑세스바이오가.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그래도 이제는 손해는 안 보고 그래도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원젠이 엑세스바이오 탈출하면 좋겠어요. 혹시 현대바이오 아이큐어, 현대바이오 아이큐어는 제가 좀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꼬미님 감사드리고, 다 감사드립니다. 다들 바이오니아는 제가 그 다른 안산개미님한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7% 수익으로 마무리했어요. 갭상승이라 하락이 불안하기도 해서. 예, 잘하셨습니다. 이호영님. 22% 수익인데, 예, 수익 이보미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내가 뭔가 이득을, 저 지금 저기 댓글에 3분 정도가 지금 수익 보고 나갔거든요. 3분 정도가 이제 수익 보고 나가셨는데, 일단은 제가 일단 이전에 설명드린 게 이 3만원 이상에 물리신 분들은 한 25,000원 언저리까지는 평단가 좀 낮춰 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어느 정도 평단가를 더 낮춰 놓으면은 어쨌든 간에 상승을 했을 때 내가 손해를 덜 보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이득을 보고 나가겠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손해보지 않고 빠져나가야겠다, 탈출해야겠다, 이런 좀 마음가짐을 하시면 좀 이제 저런 분들처럼 아래에서 계속 물량 이렇게 모아가시면서 수익 좀 그 수익권으로 좀 마감하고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우선적으로 이제 여기 2만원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조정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요것도 정배열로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가줘야 돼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여기서 크게 터져준 이후에 거래량이 딱히 크게 터지진 않았어요. 올라갈 때 크게 터진 거는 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내려올 때 거래량이 터져줘야지 세력들이 빠져나간 건데 내려올 때 거래량이 거의 안 터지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아래에서 물량을 계속 매집하고 소화해 나간다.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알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지금 FDA 승인받은 부분이 있어서 이제 미국 수출이나 이제 글로벌 수출이죠. 최근에도 이제 오세아니아에 이제 101억 원 정도 수출 계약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 미국 회사라서 그런지 그 저희 전자공시나 계약 공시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약 공시만 믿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 때 여러 가지 이제 수출하고 9개 정도의 이제 수출권을 받았다 라고 하니까 요 부분 저희가 하반기 때 좀 들고 가면서 기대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로는 일단은 25,000원 정도로 잡도록 할게요. 25,000원 가면 사실 30,000원 선까지도 갈 수 있는데 일단 20,000원 지지벽을 형성을 지금 한 상태고, 여기서 20,000원 아래로 다시 떨어지지 않게끔 저희가 계속 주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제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관심 가지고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저렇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엑세스바이오가 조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는데요. 아직까지는 뭐 좋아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보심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더 방송할 수 있는 동학개미TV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